당신의 인생을 바꾸는 오늘의 사자성어는 시중지도입니다. 인생은 결국 타이밍의 예술입니다. 너무 앞서가면 미움을 사고 너무 늦으면 기회를 놓치죠. 그래서 우리는 늘 선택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. 시는 때, 중은 가운데를 뜻합니다. 즉 그때그때 상황에 맞는 가장 알맞은 길, 그게 바로 시중지도의 의미입니다. 하지만 시중지도는 단순히 중간을 지킨다는 말이 아닙니다. 추우면 옷을 입고 더우면 벗듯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대응하는 지혜, 그 속에서 균형을 잃지 않는 마음을 말합니다. 요즘 말로 하면 시중지도는 센스 그리고 눈치입니다. 내 고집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행동을 아는 능력. 오늘 하루 이 시중지도의 마음으로 조금 더 따뜻하고 현명한 선택을 해보세요. 그게 당신의 하루를 그리고 인생을 바꿀지도 모릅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
부르리 목 놓아 부르리 끝내 우리는 승리하리.